우리 집, 우리 아버지 손길이 담긴 돌담, 입구, 조카 자전거 다 그리울 것 같아서 한번 담아봅니다. 감나무, 호박 꽃 피었네요. 돌집. 우리 어머니가 나올 때가 됐는데 여름엔 잔디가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무성무성하게 자라네요. 2021년 7월 31일 토요일, 비가 살짝 오고 있는데 오늘은 우리 어머니가 지팡이를 들을까 우산을 들을까 한번 기다려 볼게요. 한참을 안 나와 어머니 뭐 하시나 들여다봤더니 패션쇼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아니래도 우리 어머니도 여자입니다. 보청기를 넣으시는 모습이 보이고 신발을 꺼내서 신고 계시고, 우리 어머니 지론, 굳은 게 있어야 고운 게 이신다. 외출 신발은 신발장에서 항상 꺼내십니다. 오늘은 지팡이를 꺼내셨네요. 비가 오니까 유리문을 닫고 계세요. 잠금 장치는 없습니다. 뭘 걱정하실까? 부엌문도 둘러보시고 돌아서 나오시고 계십니다.
하고 시원하.